맞아요, 맞아, 맞아. 그럼 두 번째, 사과 대신에 뱀을 잡아먹는다! 박수, 박수, 박수. 맞아, 맞아. 한국 사람은 똑같죠. 자, 뭐 방금 이제 우리가 유머하면서 게임하면서 잠깐 이제 공감적 경청 훈련을 했는데, 막 방금처럼 크게 웃지 않더라도, 아, 우리 아이들 얘기할 때, 아, 우리 직장에, 아, 우리 직원들 얘기할 때, 그때 반응을 그냥 뭐 무심코 막 이렇게 딴 데 시선 보지 말고 한번 미소 한번 지어주고, 그죠? 맞장구 한번 쳐주고, 그런 정도의 짧은 리액션으로도, 아, 우리 직장에 있는 직원들은 혹은 우리 아이들은 아, 정말 나랑 대화가 잘 돼. 아, 나 우리 엄마랑 얘기하면 제일 기분 좋아. 이런 느낌을 한다. 공감적 경청이 정말 대화에서 참 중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실제로요, 이게 그냥 정서적인 효과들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여러 실험들이 많이 있는데, 메라비안이라는 학자도요, 이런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연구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어요. 그래서 메라비안이 연구를 해보니까 사람들은 서로 간의 소통을 나눔에 있어서 비언어적 요소가 굉장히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더라. 어느 정도냐? 말의 내용, 컨텐츠는 불과 칠 퍼센트밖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오히려 그 컨텐츠를 전달하고 있는 사람의 자세, 시각적 요소가 오십오 퍼센트고 청각적 요소가 삼십팔 퍼센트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컨텐츠 내용보다 그 내용을 전달하는 비언어적인 요소들이 영향력이 더 크다, 이런 뜻이에요. 잘 이게 와닿지 않죠? 좀 와닿게 설명을 좀 드릴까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제가 지금 이제 강의를 한 팔 년 정도 됐습니다. 커뮤니케이션 강의를 여러 군데에서 많이 하겠죠. 그런데 아무리 제가 뭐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어도 제가 공부한다라는 것은 보통 대학교 교수님들이 쓴 논문들을 보고 공부를 하는 건데, 그러면 저보다는 그 논문을 실제로 연구하고 쓴 커뮤니케이션을 오랫동안 연구하고 있는 교수님들이 당연히 커뮤니케이션 관련돼서 컨텐츠가 깊이가 훨씬 더 깊습니다. 자, 당연히 인정하죠. 저는 이제 그분들이 쓴 논문을 보고 제가 연구를 하는 거니까 당연히 저는 훨씬 더 깊이가 있죠. 그런데 간혹 가다가 다 그렇진 않지만 정말 뭐 일부 교수님들 중에 이런 교수님들이 꼭 있죠.
여러분, 말의 내용에 있어서 컨텐츠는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청각 요소는 삼십팔 퍼센트, 시각 요소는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대화를 하실 때든지 시각적 요소와 청각 요소를 잘 활용하셔서 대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다 자요. 그죠? 뭔 말인지 알겠죠? 제가 지금 말하면서 청각 요소를 똑같이 말의 속도 똑같이 그냥 비슷하게 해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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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간의 대화를 할 때 시각적 청각적 요소를 싹 빼버리고 이렇게 대화를 한다는 게 사실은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정말로 무미건조한 대화가 된다. 실제로 우리는 비언어적 요소, 우리가 이제 공감적 경청으로 박수치고 미소 짓고 이런 리액션들이 정말로 대화할 때 정말